저 컴퓨터 먼지 청소할 때 꿀팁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우리가 컴퓨터 오래 사용하다 보면 먼지가 많이 쌓이는데, 이럴 경우에 사실 집에서 청소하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. 뭐 저 같은 경우는 다이소에서 그 깡통 같은 거 그거 사서 해봤는데, 그 깡통도 되게 뭐라 그럴까요? 효과가 약하다 그럴까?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가까운 동네 등산로 같은데 이렇게 입구에 보시면 이런 신발 먼지 털이 하는 에어건이 있지 않습니까? 네, 여기를 활용해서 컴퓨터 먼지 청소를 하게 되면 훨씬 수월하면서도 먼지가 제대로 제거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이상으로 오래된 컴퓨터 먼지털이 꿀팁이었습니다.